공포게임 해보고 싶은데? The Mimic? 아니 잠깐만, 너무 무서운데? 아니, 좀 쉬운 거 없어? <laughs> 아니 제가 귀신을 좀 무서워해가지고 일단 들어가 보기나 해, 해보자. 아니 미친, 아 무서워. 아니 벌써 무서운데? 아 무서워요. 아니 뭐 얼마나 무섭겠어. 아 너무 징그럽다. 어, 나 옛날에 이런 테마 방탈출 했었는데. Happy Halloween! 아 그러니까 할로윈 데이네 곧. 어떻게 들어가? 일로 가나? 아니 미쳤네 분위기. 아씨, 저기 귀신 있잖아. 어! 아! 아 귀신. 밑에 플레이어? 어, 어디? 아, 못 찾겠네. 못 찾아서 못 하겠다. <laughs> 아, 안 보여서 어쩔 수 없네. 아, 하고 싶었는데 정말. 아, 까비. 이게 뭐 안 보여서 못 하겠네요. 안 보여가지고. 또 뭐 유명한 거 없나? Interliminality? 어, 이건 할만할 것 같아. 아니야, 그 말 취소할래. 아니, 분위기 너무 무섭잖아. 아니 이거 재밌는 게임 아니잖아요. 이거 <laughs> 재밌는 게임 아니잖아. 누가 로블록스 재밌는 게임이래. 공포 게임 미쳤네. 시즌 원 에피소드 원. 뭐야 이거? 아, 사람들 같이 하는 거예요? 엘리베이터에서 나오세요? 어, 뭐야? 어, 나 못 나와! 뭐야? 뭐야, 나 혼자 하는 거야? 이거 혼자 하는 거예요, 원래? 아, 이거 멀티게임인데 나 혼자 들어왔어? Interliminality. 아니, 잠깐만. 아, 아, 근데 뭐, 귀신이 얼마나 무섭겠어. The last place I went to was so boring. 저번에 간 곳은 너무 재미가 없었대. 아, 나 무서운데? 아, 나 잠깐만요. 안 하면 안 돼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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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못해. 어, 어, 나 나갈래. 나갈래. <laughs> 아니, 이거 멀티게임이라면 나 왜 혼자 들어와줬냐고, 무섭게. 아, 안 해. 아, 이거 멀티인데 어쩔 수 없어요. 나 혼자 들어와줘가지고. 어, 이거는 좀 덜 무섭지 않을까? 구세 이용가. 치즈, 치즈 탈출. 이건 좀 귀엽다. 그쵸? 안녕? 어! 어, 깜짝이야. <laughs> 아니, 잠깐만요. 깜짝이야.
아! 어, 죽었어. 아니, 쥐에 깔려서 죽었는데요? 도망가. 아! 아!
로블티비님 치즈 천 개
아유, 감사합니다.
저와 같은 겁쟁이시네요. 키키읒.
아유, 감사합니다, 팬가입. 저 쥐에 죽는 거네. 얘 따라다녀야지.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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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치즈, 치즈, 치즈! 아, 뭐야, 저 치즈는? 안녕, 코텐 캔디야? 같이 가자. 뒤틀린 황천의 찍찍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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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니, 이거 대쉬 못해, 대쉬? 아니, <laughs> 잠깐만. 너무 무서워, 이거. 올라가, 올라가. 아, 치즈. 어, 잠깐만, 여기 무서워, 여기는 또. 아, 나 무서워. 어, 열쇠를 얻었네. 아, 나 잠깐만. 아, <laughs> 나 무서워서 못해. 아니, 님들아, 이거 누가 초딩 게임이랬어. 겁나 무섭구만. 놀이공원 가서도 귀신의 집 한 번도 안 가봤어요, 살면서. 진짜. 시작부터 막히시면 어떡하나요? 아니, 조금 그냥 귀여운 게임 없어? 어, 댄스 스튜디오 이런 거 할까? 제가 노래 부르고 춤추는 거 좋아하거든요. 아니, 근데 공포게임 <laughs> 진짜 에바다. 아, 여기서 노래 틀면 저작권 다 걸리겠네? <laughs> 굿바이 저작권. <laughs> 우와, 아바타 왜 이렇게 예쁘냐? 사람들 거. 돈 주고 샀겠지? 오, 섹시한데. 어, 근데 엄청 예쁘다. 어, 이 사람은 얼굴이 없어, 왜? 우와, 이 캐릭터 진짜 예쁜데? 아, 근데 얼굴이 뭔가 무섭네, 좀. <laughs> 아, 근데 몸매 미쳤다. 아기 낳아서 뭐가 좋지? 너무 이른 질문. <laughs> 난, 나한테는 안 이른데? 이분들 대화 주제가 특이하네. 아기 낳으면 뭐가 좋냐고? 자신의 분신을 만들 수 있는 거죠. 몸매 미쳤죠? 부러운걸? 어, 뭐야 이거? 이 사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지? <laughs> 아바타 다들 엄청 예쁘게 꾸몄네. 아이돌처럼. 다들 아이돌이 되고 싶나봐. 햄버거. 아, 이거 귀엽다, 아바타. 뭐 여기는 저작권 때문에, 킹작권 때문에 뭐 노래를 틀 수가 없고요.